네, 안녕하세요. 강남하이퍼 기숙학원 전략담임 전서연이라고 합니다. 네, 자신의 목표를 향상시킬 수 있는 최선의 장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성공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학생들을 도와주는 최고의 학원입니다. 네, 단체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입니다. 나 자신만이 아닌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한다면 보다 나은 학습 환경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러한 기본적인 것들이 하나하나 지켜진다면 모두의 꿈을 이룰 수 있는 최적의 장소가 될 것입니다. 네, 오늘의 행동이 내일의 나를 만든다고 생각을 합니다. 공통된 목표를 향해 같이 걸어가는 동반자로서 소통을 통해 옆에서 힘이 되어주고 올바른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는 선생님이 되겠습니다. 이를 통해 학생을 이해하고 같은 목표를 향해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